내 이름은 검투사 민또. 과거에 오십 대 일을 이겨서 전설로 불리고 있지. 호호호.
어? 민또야, 너가 일 위였어? 대단한데?
아니, 내가 오십이었는데 져가지고 전설로 불리고 있어.
뭐, 뭐, 뭐야? 음, 완전 허당이군. 나는 지휘관 경또, 민또처럼 검투사인 친구들을 관리하고 있어.
음, 지휘관님, 제가 이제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쳐주세요.
오늘도 열심히 검투사를 양성하고 건물을 짓는 거야. 내 말 안 들으면 혼날 줄 알아. 밥도 없어.
아니 뭐야, 밥도 없다고요? 알겠어요. 맛있는 밥을 먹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일할게요.
Let's go!
자, 검투사를 일단. 오!
적들을 발견하면 이 창으로 올챙이를 만들어버리겠어. 헛둘! 헛둘!
아니, 엄청 강력해 보인다. 건들면 안 되겠어요.
아니,
그리고 검투사를 한 명 더 소환하겠어요. 아니, 얘는 검이랑 방패를 들고 있어. 더 무서워.
아니 더 무서운데?
아니, 이럴 수가. 어. 세 번째 검투사는 과연? 아니, 이 친구는 삼지창을 들고 있어요. 꼬챙이.
아니! <laughs>
아니, 이럴 수가. 포크를 이런 식으로 사용하다니 아주 무서운 친구야.
아, 아, 무섭구만.
아, 일단 벽을 만들겠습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햇빛을 가려야겠어요.
단단하게 벽을 만들자.
그리고 무기고를 설치하겠습니다. 이 무기고를 설치하면 저도 이제 무기를 들 수 있대요.
오!
자, 여기서 이제 무기를, 어, 이거 보세요. 야!
나도 들었다네.
아니, 이럴 수가. 아! <laughs> 아, 잘못했어요. <laughs> 잘못했어요, 지휘관님.
빨리 성을 지으거라.
알겠어요. 뭐 더 지을 게 이쪽 벽도 지어야겠어요. 햇님을 가려야 돼요. 햇님이 너무 밝아요. 어.
어, 여기 햇빛이 너무 세네.
어, 그리고 여기 바닥도 지어줄게요. 아니, 돈이 생각보다 잘 안 모여요. 음.
음, 돈을 모으기 힘든 건가?
다들 열심히 일하란 말이야. 돈이 안 모여. 음.
헛들, 헛들, 헛들.
어쩔 수 없지. 몰래 지르는 수밖에.
아니!
아니, 이럴 수가. 시, 십억? 십억을, 십억을 받을 수 있다고? 음. 마치 로또 복권이 당첨된 것 같구만. 십억.
저기, 오로지 실력으로 해야지. 지금 무슨 짓인가?
지휘관님, 저희가 더 강해지려면 이 십억이 필요합니다.
음, 알겠네.
자, 네 번째 검투사. 어, 이 검투사는 좀 더 노련해진 나이 먹은 사람이야.
휴. 아.
그리고 검투사 다섯 번째. 아니, 얘는 챔피언 아니에요? 아니, 쌍검술.
와!
얘는 진짜 덤비면 안 되겠어요.
자랑스러운 나의 군대들이여. 아주 열심히 훈련하고 있군.
경또 지휘관님을 위해서 열심히 훈련하란 말이야, 이 자식들.
아주 좋았어.
경또 지휘관님, 새로운 무기가 생겼습니다.
무슨 무기냐?
바로 창이에요, 창. 헛둘, 헛둘, 헛둘.
아아아아!
아, 죄송해요. 아, 이런, 아이고.
이거 억지로 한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아,
자, 그리고 더 강력한 무기가 필요하면 얘기해주세요. 여기서 또 삼지창이 생겼어요.
어, 삼지창이다.
삼지창. 아까 이 친구가 가지고 있었잖아요.
오.
나도 이렇게 공격할 수 있나? 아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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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아 진짜.
아아아아.
음.
아니, 내가 갑옷을 입고 있어서 다행이지.
아, 아 죄송합니다. 일단 벽을 더 지을게요. 자, 여기 병사들이 이제 잘 곳이 필요해요.
여기는 잠자는 곳인가?
맞아요. 여기 병영 객실을 짓겠습니다. 침대.
우와.
오, 여기서 이제 훈련을 마치고 침대에서 잘 수 있어요. 아니, 이 친구 여기 벌써 농땡이를, 이쪽에 누구야?
<laughs> 아니, 자고 있네.
열심히 훈련했나봐요. 자, 또 지어줄 곳이 여기도 다들 힘들어가지고 자고 있어요.
안돼. <laughs>
아니, 그런데 자꾸 여기 포인트를 획득했어요. 이게 도대체 뭘까요?
이거 다른 사람들의 닉네임인데?
어? 자세히 보니까 저기 병사들이 어, 지금 막 건물 안쪽으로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 가운데.
아니, 저기는 옆에 아주 악당들이 모여있는 성이잖아.
우리도 여기서 검투사를 생성해요. 아니, 뭐야? 검투사 생성. 뭐야, 생성. 아니, 레벨만 오르고 생성이 안 되잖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어잉?
생성. 기다리면 나올까요? 기다려봅시다.
기다려봅시다. 여기서 나오는지.
어, 나왔어.
어?
어, 이 뭐야, 얘들아.
출동해, 얘들아.
가자, 가요. 공격해, 얘들아. 자, 갑니다. 어, 헛둘, 헛둘.
어?
이 가운데 친구들. 아니, 뭐야, 더 강력한 친구들이 있어요.
아, 아니.
공격해. 도망쳐, 도망쳐. 어, 이 뒤에 쌍검을 든 친구가 쫓아오려고 해요. 도망쳐요.
죄송해요.
어, 어, 같이 공격해봐요.
<laughs>
지휘관님, 할 수 있어요. 야!
어?
어, 뭐야, 끄떡도 안 하잖아. 도망치자, 도망쳐. 안 되겠다. 아니, 엄청 강력한 친구가 있었어.
어, 저, 저, 저기 쫓아오는데?
어, 뭐, 뭐라고요? 아니, 이럴 수가.
어?
이 녀석! 이 녀석! 아니, 끄떡이 없잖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아니!
<laughs>
야! 아니, 이럴 수가. 덤비면 안 되겠어.
체력이 없다.
빨리, 아니, 여기 들어오려고 해. 벽을 지어야겠어요. 막아! 어. 이거 겨우 막았다. 어, 뭐야, 이거. 어둠의 기사와 빛의 수호자?
어, 미, 민또야, 우리 하나씩 해볼까?
전 어둠이 좋아해요.
저는 빛.
자, 어둠의 기사. 어둠의 기사를 구입하겠어요. 네. 어, 잠깐, 빛의 기사도 제가 한번 구입해볼까요?
예.
자, 빛의 수호자. 아니야, 이거는 으흠, 재미를 위해서 조금 이따 구매하겠습니다. <laughs> 밖으로 나가보죠.
예.
그 친구가 사라졌어. 여기서 친구가 나오는 건가? 일단 공격을 하지 않을게요. 공격을 안 하고 방어를 유지하면 이 친구들이 공격을 안 한대요.
어, 알겠어요.
자, 여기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더 강력한 친구들이 필요해요.
음.
아, 업그레이드. 어? 여기도 뭐 하나 생겼잖아. 검투사 생성자. 아, 병사를 더 많이 소환할 수 있어.
우리도 많이 소환하자.
그래, 이 친구 그런데 저희 공격 안 하는 거 보니까 착한 친구 같아요.
안녕.
안녕.
근데 도대체 어둠의 기사는 언제 나오는 거지? 응. 아, 맛있는 고기 먹는다.
저희도 주세요.
<laughs> 계속 업그레이드. 아, 이게 업그레이드 마지막까지 하면은, 자, 아, 또 지을 수 있어. 와, 이거 도대체 몇 명까지 소환할 수 있는 거야?
아, 이렇게 많이 소환할 수 있구나.
일단 우리 여기 방어를 하겠습니다. 공격은 이따 하세요. 저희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 문을 닫겠습니다. 아차.
아, 죄송해요.
아, 아, <laughs> 안 들어오셨어요? 죄송해요. 아, 전 들어온 줄 알고.
아니, 내가 여기 지휘관인데.
어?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어? 아니.
아. 어, 이럴 수가. 다크 소드란 게 생겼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너가 이제 애송이로 보이는 건 너가 지휘관이냐?
아, 아니, 잠깐만요. 아.
이 자식. <laughs> 감히 날 부려먹다니. 자, 그러면 경또 지휘관님도 빛의 수호자 옷을 입을 수 있게 제가 구매하겠습니다. 무려 백사십구 로벅스니까 이따가 갚아야 됩니다.
호호호호.
경또는 빛의 수호자로 한번 입어보자.
안 돼요.
안 돼요? 아, 그러면 여기는 제 차지입니다. 하!
네.
<laughs> 잠깐 여기 있는 병사들을 더 강화시켜야겠어요. 자, 그리고 병영도 이 층으로 저희가 이거 더 지을 겁니다.
여기 짓고 계세요. 저는 어디 좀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아, 네. 원래 기지 가서 사오려는 거죠. 저기 문 제가 열어드릴게요. <laughs> 저기요. 갑옷이 너무 답답해가지고 벗어야겠다. 안되겠다. 일단 재설정. 아. 이따 전투하러 나갈 때 입어야지. 음, 얘들아 열심히 훈련해.
음, 저기요.
어, 뭐야? 누구세요? 목소리는 경또가 아닌데.
문을 열거라.
아, 문을 열거라. 누구죠? 아니! <laughs> 아니, 경또 완전 귀여워.
아.
아니, 쌍검수를 든 경또? 아! <laughs> 잠깐만요. 지휘관님 잘 오셨습니다. 여기 다 지휘관님 겁니다.
아.
어서 오십시오.
나 얼굴은 그대로야.
완전 귀여워. 그래서 자, 경또. 오, 엄청 강력한 빛의 수호자가 되었군요. 이따 열심히 싸워주세요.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 있는 지금 훈련하는 친구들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아.
오, 업그레이드 하니까 무기랑 갑옷이 달라졌어.
와, 더 강력해졌다.
얘네를 업그레이드해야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자, 업그레이드. 오, 점점 더 강력해지고 있어. 업그레이드. 아, 이 친구는 뭐 업그레이드 한 것 같지가 않은데.
똑같은데요?
그러니까 말이야. 업그레이드. 뭐야, 똑같잖아. 그리고 여기 이제 마지막 무기. 이건 뭘까? 이 무기를 가져가면, 아, 쌍검.
아, 애송이 무기야.
아, 아, 아짜짜짜짜짜짜. 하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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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아!
이 정도 돼야지, 이 정도.
그리고 이제 경비대를 만들어야 돼요.
어?
오, 여기 뭐야? 이거 죄, 죄를 지으면은, 자, 들어오세요.
감옥이다.
죄를 지으면 이제 감옥에 있으셔야죠.
에?
<laughs> 의사실. 아, 여기 이제 검투사들이 싸워가지고 아프면은, 안 돼, 이 친구!
어.
어, 너무 큰 부상을 당했어요. 어, 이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laughs> 안 돼. 당신 없이 저 살 수 없어요. <laughs>
호들갑 떨지 마세요. 하루면 낫습니다.
네?
아니, 이럴 수가. 하루면 낫는데 엄청 엄살쟁이였잖아.
어, 아니, 우리 가자.
아, 잠깐, 여기 부상당한 검투사 한 명 더. 아이, 뭐야, 지어줬는데. 어이, 검투사 이 친구도 다쳤나봐. 전쟁은 무섭습니다. 싸우면 안 돼요, 또린이 여러분들.
어, 어.
그리고 여기 경비대. 아주 듬직한 경비대가 생겼어.
오, 여기도 지키고 있네?
어, 레벨을 업그레이드 할수록 더 강력하게 여기를 방어해주는 것 같은데? 아주 좋아요. 여기를 잘 지켜요. 저희 환자들이 있는 곳입니다.
오호.
그리고 여기는 뭐야? 우와. 일단 다 지어볼게요. 조명도 달고 다 업그레이드. 어? 뭐야 이거 갑옷 아니야? 어!
아니, 뭐야. <laughs>
더 멋없는 <laughs> 갑옷으로 변했어. 오!
거지 아니야?
아니, 거지라고요? <laughs> 잠시만요. 이거 보세요. 더 멋있죠? 짜잔.
아, 그렇군.
아, 자, 이거 보세요 이제. 와, 이거 멋있다.
어, 이거 멋있다.
이거 봐봐. 아까 그 친구랑 거의 비슷하지 않아?
어.
아야! 아, 아유, 아, 죄송합니다.
아!
자, 그리고 마지막 갑옷. 오, 이거 장난 아닌데? 와, 이거 장난 아니야, 경또야.
와!
맨 마지막 것도 진짜 멋있어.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경비대 또 업그레이드하고, 여기도 지을 게 엄청 많잖아.
와, 이게 뭐야?
와, 아니 여기는 뭐야, 왕들만 사는 곳인가?
여기 내 방이 있네?
여기 상점이 생겼어요. 경또 상점. 맛있는 상점. 음식 판매원. 좋아요. 상점 끝.
<laughs>
<laughs> 그리고 풀. 우와.
아!
아, <laughs> 저기요. 제가 제가 없애드릴게요. 거기서. <laughs> 이거 뭐야? 포켓몬스터 디그다도 아니고 제가 없애드릴게요.
안 돼! <laughs>
<laughs> 아니, 사라졌어. 이럴 수가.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었군, 경또.
꼈어.
<laughs> 아, 이거 너무 웃기다. 이거 뭐야. 여기요, 다시 오세요. 저 건물 열심히 지을 테니까 다시 오세요.
화면이 말이 아니구만.
에엠. 조명도 짓고요. 여기도 상점이 있네. 아, 여기 똑같은 상점이잖아. 오, 마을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제 음식을 사가네. 여기도 다 지었나? 아, 저쪽에 뭐 하나 있다. 거실. 오, 거실도 생겼어. 아, 다 지어줍니다. 아차차차. 아니, <laughs> 이거 도대체 어디까지 있는 거야? 와, 아, 중세시대에 내가 왕이 된 기분이야, 왕. 꽃을 판매하는 꽃 판매원도 있고. 어, 여기 다 지었다, 이제.
가운데에다가도 뭘 하나 지어줘야 되고요. 음, 아주 완벽합니다. 어, 경또야! <laughs> 경또야!
문 열어주세요.
<laughs> 알겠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영차. 자, 이쪽으로 다시 오세요.
<laughs>
잠깐만요. 여기 멈춰보세요. 저기 경비대 여기 거지 같은 사람을 이렇게 막 들이지 말랬잖아.
어, 뭐, 뭐야, 거, 거지요?
안에, 안에 들어와서 다시 갑옷을 입으세요.
기다려보세요. 가만두지 않겠다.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자, 모든 병사들을 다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더 강력해졌어요.
오호.
아니 뭐야, 사 단계도 있다고? 근데 사 단계부터는 돈이 이제 엄청 많이 드는데? 아니 이거 로벅스가 한 번 더 필요하겠어?
음음.
오, 황금 갑옷으로 변했어. 안되겠다. 이거 로벅스를 한 번만 더 쓸게요. 음, 벌써 십억을 썼는데 또 십억을 쓰게 될 줄이야.
십억.
이제 이십억. 으흠. 자, 또 검투사를 업그레이드!
와!
황금 갑옷으로 다 변하고 있어. 업그레이드! 이제 업그레이드 안 뜨는 거 보니까 다 최강의 병사들이 되었습니다.
호호, 아주 좋았어.
자, 경또. 그리고 여기에 폭군이 있어요. 마치 경또 같은 폭군이요.
뭐야?
아니 아니 아니요. 폭군이요. 폭군을 한번, 폭군 검투사래. 아니 이럴 수가. 얘가 폭군인가봐. 혼자서 세 명, 네 명을 상대하고 있잖아.
아니, 엄청 강하잖아.
그냥 가자. <laughs> 자, 이제 전쟁을 준비해야 됩니다.
무섭다. 전쟁이야?
전쟁 준비되셨나요?
네.
자, 갑옷을 하나씩 입어주세요. 자, 이제 전쟁의 마무리를 지어야 될 때가 왔습니다. 경또 지휘관님.
가봅시다.
우리 병사들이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어어어어.
갑시다. 문을 열어. 우리 병사가 무려 지금 <gasps> 아홉 명이나 있어.
아홉 명 두둥.
두둥. 자, 전쟁 준비됐습니까, 지휘관님?
네, 준비됐어요.
자, 공격합니다. 가자!
가자!
와! <laughs> 전쟁 영화 찍는 것 같다.
<laughs>
자, 이제 가운데 거점을 전부 다 정복해. 이 정도면은 우리가 다 정복하고도 남겠는데?
우리가 아까 졌었는데?
자, 갑니다. 전부 다 정복하겠어요.
적 어딨어?
자, 일단 여기 이 거점은 저희가 획득한 거죠? 온다!
다 무서워서 도망갔나?
뭐야, 세 명밖에 없어. <laughs> 공격해!
애들아, 공격해!
예! 오, 우리가 가운데 거점을 드디어 획득하는 건가?
와!
아무도 없어. 오, 우리가 여기 획득했어.
아니!
새로운 적들이 온다. 공격해!
야!
우리가 훨씬 더 많다. 야, 짜짜짜짜짜. 예!
아하하하.
오, 이겼어. <laughs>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야, 여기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짜짜짜짜. 예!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한번 글래디에이터라는 게임을 해봤는데 이렇게 멋있는 갑옷이랑 그리고 병사들 저기 있네. 병사들을 다룰 수 있어요.
야!
한번 또린이 여러분들도 들어가지고 글래디에이터 최강의 검투사가 되어보세요.
야!
그럼 또린이 여러분들, 아니 뭐야, 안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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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